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as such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s such 하니까 such as가 생각나시죠? Such as와 as such는 모양은 비슷한데 뜻이 완전히 다릅니다. Such as는 like, 전치사 like, 뭐뭐 같은이나 연결어, for example과 같이 뭐뭐 같이, 뭐뭐 같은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데 as such는 조금 다릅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As such를 영영사전에 찾아보면 in the true or exact meaning. 자, 진실되고 똑같은 의미다. Of the word or phrase. 자, 그 구나 단어에 똑같은 의미다. 이렇게 해서 그 단어나 문장에 나오는 말과 똑같은 의미를 나타낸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렇기 때문에, 자, as가 뒤에 절이 오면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 있죠. 그 절을 대신해서 주어 동사를 대신해서 such가 쓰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혹은 좀 더 자연스럽게는 따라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보시죠. It's going to rain heavily this afternoon. 자, 오늘 오후에 비가 많이 온다는데 and cause it's going to rain heavily this afternoon. 자, 오늘 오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기 때문에 you will need to carry an umbrella. 자, 우산을 꼭 챙겨야 되겠다 이런 의미겠죠. 중간에 보시면 It's going to rain heavily this afternoon. 이 부분이 앞에 나오는 문장하고 정확하게 겹치죠. 그래서 이 부분을 as such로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As such로 바꾸니까 굉장히 심플해졌죠. It's going to rain heavily this afternoon. As such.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혹은 따라서 you will need to carry an umbrella. 우산을 가지고 가야 되겠다. 정확하게 해석이 되시죠? 다른 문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 traffic is expected to be heavy during rush hour. 자, rush hour 동안에 자, 교통이 굉장히 심할 거다. 교통체증이 심할 거다. And cause its traffic is expected to be heavy during rush hour. 똑같은 말이 반복됐죠. 그렇기 때문에 you will need to leave early. 일찍 떠나야 될 것 같다 이런 의미인데 중간에 부분, 이 부분이 앞에 말하고 정확하게 겹치죠. 똑같죠. 그래서 이 부분을 as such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심플해졌죠. The traffic is expected to be heavy during rush hour. As such. 그렇기 때문에 you will need to leave early. 일찍 가봐야 되겠다. 일찍 떠나야 될 것 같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죠. As such. 쉽죠?
As such가 이렇게 앞에 나오는 문장을 전체 받을 때도 있지만 그 문장 내에서 앞에 나오는 어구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그 자체로, 그 자체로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예문을 보시면 The book is masterpiece as such. 자, 그 책은 그 자체로 걸작이다, 명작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A diamond is valuable as such. 자, 그 자체로. 자, 다이아몬드는 그 자체로 가치롭다, 가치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as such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앞으로는 such as하고 절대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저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